아, 네, 안녕하십니까, 재고맨입니다. 예, 오늘은 이제 비가 그치고 화창한 날이네요. 오늘 하루 종일 돌아다녀야 되는데요. 우선 동대문 시장 쪽부터 갔다가 순차적으로 한 군데 한 군데 업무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동하면서 영상 남기도록 할게요. 아, 네, 이제 첫 번째 목적지 왔고요. 오늘은 이쪽은 열대봉입니다. 예. 그리고 픽업해가지고 다음 장소로 빨리 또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이제 상차는 다 끝냈고요. 다음 목적지로 빨리 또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이제 다음 목적지 왔고요. 한 차는 다 실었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한 차 다 완료했습니다. 예. 여기는 저희 도와주시는 화물기사님들이 일을 대부분 끝내놓은 상태여가지고 마무리만 좀 도와드렸습니다. 예, 다음 목적지로 그러면 또 출발할게요. 아, 네, 여기 다음 목적지 도착했고요. 물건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소량이라서 너무 큰 대봉에다 담아놓으셔서 분할해가지고 좀 가져가도록 할게요. 아, 네, 여기까지 실었고 다음 목적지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목적지 근처 가가지고 식사 좀 간단히 하고 물건 차 하나 잡아가지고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차에 다 안 들어갈 것 같아서. 그럼 다음 장소로 이동할게요. 아, 네, 식당에 밥을 주문해놓고 은행 업무 잠깐 볼 게 있어서 근처 은행에 좀 잠깐 왔습니다. 은행 갔다 식사하고 다음 작업 좀 진행할게요. 요즘 은행들이 1층에 있을 필요가 없으니까 거의 다 2층에 있네. 아, 네, 이제 저희 차에는 다 실었고 지금 차 오고 있거든요. 기사님들 오시면 거기다가 싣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이제 다 실었습니다. 그럼 이제 다음 목적지로 또 이동할게요. 아, 네, 이제 다음 목적지 도착했습니다. 이쪽 업체에서는 저 빈 차에다가 싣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올라가서 물건들 내려놓을게요. 아, 요거는 원단인데 그리고 원단은 거래처에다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오전에 힘들게 찾아낸 식량들이 지금 출발하고 있습니다. 예. 사장님 수고하세요. 저 차에 있는 건 여기서 실은 거고. 그럼 저는 다음 스케줄 체크해가지고 이동할게요. 와, 덥다, 더워. 여름이야, 여름. 아, 네, 이제 남양주 쪽에 거래처 사장님 좀 만나고 저녁에 또 미팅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고 처리 원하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재고맨에게 문의 주시고요. 재고가 필요하신 사장님들도 언제든지 재고맨에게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재고 처리 절대 강자 재고맨이었습니다.